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선물 거래하면서 지불했던 거래 수수료 중 여러분들이 다시 돌려받을 수 있었던 돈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그 금액을 들으시면 아마 놀라실 겁니다. 생각보다 액수가 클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잃어버렸던 거래 수수료를 이제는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들 지갑에 다시 그대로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거래 수수료 환급 플랫폼을 통해서인데요. 요즘 많은 트레이더에게 굉장히 핫하다고 하죠. 어딜 가도 환급보다 더 저렴하게 비트겟을 이용하는 방법은 없다고 하는데요. 요즘 대세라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모든 걸 다 설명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수수료 환급을 받을 때 추가적으로 할인 혜택까지 있습니다. 바로 추천인 코드를 사용해서 받는 수수료 할인 오십 퍼센트인데요. 여기서 수수료 환급도 받습니다. 얼마나 받느냐고요? 커미션 수수료의 무려 오십사 점 오 퍼센트를 전부 환급받는데요. 비트겟에서 일반 코드를 사용했을 때 수수료 할인이 영 퍼센트로 없는 것을 생각해보면 오십 퍼센트 할인에 더불어 오십사 점 오 퍼센트 환급은 어디서도 쉽게 받을 수 없는 큰 혜택이라는 것. 이제는 짐작되시죠? 이렇게 큰 혜택을 제공하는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홈페이지에 보면 많은 정보들이 나와 있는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려 볼게요. 테더맥스 메인에서 조금 내리면 지원하는 거래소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비트겟뿐 아니라 바이낸스부터 바이비트, 빙엑스까지 다양한 거래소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모든 거래소마다 혜택이 조금씩 다릅니다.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페이백 계정으로 개설하셔야 하는데 비트겟의 페이백 시작하기를 누르면 넘어간 화면에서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눌러 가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비트겟에 이미 계정이 있었던 분들도 사실 동일합니다. 새로운 계정을 개설해 주셔야 해요. 그 다음에 기존 계정에 사용하지 않았던 신분증으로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끝내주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래를 하면 그때 지불한 수수료에서 환급받을 수 있는 수수료가 쌓이게 될 건데요. 확인하는 곳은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에 있는 검색창입니다. 여기에 유아이디를 검색하면 이렇게 환급 가능한 금액이 나오는데요. 누적 페이백은 지금까지 환급받은 금액을 뜻합니다. 남은 페이백은 신청할 수 있는 금액을 뜻하고요. 페이백 신청하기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이십사 시간 안에 거래소 지갑으로 신청한 금액만큼 돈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간단하죠?
참고로 페이백 신청은 백 유에스디티부터 할 수 있다고 하니 이 점만 참고해주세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페이백 테스트라고 미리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을 체크해 볼 수 있는 테스트도 있는데요. 거래소, 시드, 레버리지, 매매 빈도 같은 정보만 선택한 뒤에 가볍게 할 수 있는 데 비해 결과는 꽤 정확하다고 하니까 테더맥스에서 서비스 이용하기 전에 한번 테스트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외 궁금한 점이 있다면 테더맥스 고객센터가 이십사 시간 운영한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테더맥스를 통한 비트겟 거래소 가입 마감까지는 약 이 퍼센트밖에 자리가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상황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겠죠. 현재까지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총 환급받아간 금액만 무려 사백팔십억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용하는 사람도 혜택도 좋다는 소리인 것 같습니다. 모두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